같이 가면은 <laughs> 짐을 끌고 다닐 수 없으니까 이게 더 빨라요. 이게 빨라. 같이 가는 것보단 이게 더 빨라요. 그리고 나는 일단 <laughs> 아직 난 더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양호실 바로 가는 척 하면서, 양호실 가는 척 하면서 저는 좀 더 찾아봐야죠. 데리고 다니면은 지체돼요. 막 빨리 가자 그래. 혹시 모르니까 저장은 하죠. 저장은. 이러면 쟤는 여기선 영원히 살고 있는 거니까. <laughs> 혹시 죽으면은 늦었다고 죽으면은 뭐 저장 다시 하면 되니까, 로드 다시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시간을 멈춰놓고. 일단 1학년 A반 없었네. 그러면은 2학년 B반으로. 와씨, 바로 앞에 있었어. 그럼 여기 아까 여기 캐빈에 있었지? 와, 바로 앞에 있어. 와, 빨리 가. 더 앞으로 가. 오지 말고. 앞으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오, 왜 여기 또 있어? 오, 오. 때리나? 때리나? 딱! <laughs> 아, 이거 쓰면 안 되는구나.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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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스태미너, 스태미너. 아, 스태미너 달고 있어. 화장실, 화장실. 아니, 왜 거기 있어? 아, 다 스태미나, 아, HP가 없네. 아, 이렇게 다 달리기밖에 없어. 이걸 뛰면서 어떻게 먹으라고. 아, 이걸 뛰면서 어떻게 먹으라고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야. 그건 뭐야. 기력이 빠르게 회복된다고? 와. 아, 이제 생명 없으면 좀 쪼는데, 이제. 아, 생명력. 아, 여기 들어가, 일단. 일단 제 교실은 들어갔었고, 여긴 안 들어가 봤으니까 세이브하지 말죠. 지금 로드하면은 피 5개긴 한데. <laughs> 나가봐. 내 반은 지나치고 2학년 A반이었나? C반인가? D반. D반. 아, 일부러 그쪽으로 안 나올 줄 알고 갔더니만. 아, 3층 봐야 되나? 와, 씨, 뭐야. 바로 3층으로 가. 아, 일로 안 올 것 같긴 한데. 와, 여기까지 온다고? 아, 이제 제가 2학년 A, B, C를 안 가봤고 2학년 F만 가봤단 말이죠. 그럼 결국 저걸 다 가야 돼. 리코더를 찾으려고. 리코더 하나 때문에 지금 이 고생하는 거야? 리코더 하나에서 너무 시간 걸리는데 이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붉은 페인팅 의식 장소들 가서 봐봐, 리코더 불어야 되잖아. 아파온다고? 보수 처리, 탈출, 카페테리아, 숨겨진 뭐 악몽, 딱히 뭐 없어요. 그 리코더 떨어진 거는. 아, 가야 돼, 가야 돼. 그럼 움직여야 돼. 아직 생명 4개 있으니까 괜찮아요. 일단 바로 교실로 숨어버리죠. 들어가 숨어. 아, 막고 있대. <laughs> 여기 뭔가 있는 것 같다. 있을 것 같다. 막고 있대요. 뭔가 있을 삘이야. 아, 없네. B반. 아휴, 문이 열렸다. 지금 결국 서브 미션이 두 개. 양호실도 가야 되고, 선도교육실에서 마선생님 컴퓨터 해킹해야 되고, 양호실에서 붕대 갖다 줘야 되고, 그리고 지금 리코더 찾아야 되고. 아, 바쁘네. 아, 나 혼자 일해. 아, 다들 놀고, 씨.
학교는 정말 위험한 곳이야. 얘가 2학년 A반? 가장 공부 잘하는 범생이 반이에요. 개인 직장. 와, 대우가 좋네, 확실히. 자, 이제 마지막. 여기 없으면 또, 아! 켜봐. 아, 뭐. 아, 이런 게 좀 덜 무섭다. 아, 이러고 다니자. 이러면은 송 선생님 와도 보이니까. 세이브. 유반은 TV도 있네. 아, 게임이 쪽지도 많았는데 이제 쪽지도 없고 아이템도 안 주고 초코바 하나만 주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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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2반. 2학년 2반. 시계가 많은 반이었죠? 아, 여기도 없으면은 결국에 또 여행 가야 되잖아. 에너지 음료 하나 얻었고. 아, 문이 잠겨있어. 잠겨서 열리지 않고. 숨는 곳. 자, 열리지 않고. 그냥 결국 마지막 얼마 안 남았는데? 그게 없으면 진짜 안 되는데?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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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전지대, 안전지대. 여기 안전하지 않아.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여기 진짜 딱 진짜 안전지역이네, 여기가. 다행이다. 아, 저기 쓰면 안 돼요. 여기 쓰자. 아, 망했는데? 아, 리코더, 와, 어디 있는 거야? 맞아. 막 이상한 거 쓰던 사람 사라졌네?
뭔가 띵 하는 게 뭔가 약간 양호실, 생물실 일단 1층을 가야겠네. 그러면은 뭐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1층을 가야 되네요. 원하는 건 모두 다 1층에. 과학실, 생물실, 500원, 해독제. 뭐든 다 위험해 보여. 못 읽는 건 똑같아. 이게 약간 뭔가 독에 감염되면은 해독하는 거예요. 손 물 나오고 씻는 거 보니까. 오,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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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여기 밑에 뭐 성큰 있네, 성큰. 오, 리코더 있간. 아, 여기 있었구나. 와, 너무 가까운 데 있어. 엄청 가까운 데 있었네. 아, 붕대. 아, 맞아. 그 양호실에서 피가 난, 오, 오. 이 붕대를 가져가야겠다. 그러면은 일단은 하나 먹죠. 이걸 먹자. 그러고 이것도 먹고. 오, 붕대 찾았어. 이걸로 붕대 쓰면 되겠죠? 저장하죠. 리코더랑 붕대. 아, 여긴 생물실, 아, 양호실이 아니지, 여기는. 아, 그럼 온 김에 양호실까지 들리죠. 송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우린 진짜 죽을 뻔했어. 뭔 소리야, 지금 송 선생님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문 열었고, 게시판. 뭐 퇴근하기 전에 일기장 10월 21일 오늘도 문자가 온다. 그에게 이제 그만하자는 얘기를 했지만 듣지 않았다. 놀 장난감이 필요했고 난 그걸 어찌할 수가 없다. 처음엔 달콤했다. 그 놀이의 대가로 돈과 안정. 직장.
약간 좀 나쁜 짓 하나봐요. 야설이래. 약간 돈 때문에 좀 약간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나봐요. 구급상자 가져가야겠네. 해독제가 너무 많다. 이거 버리자 하나. 아씨. <laughs> 구급상자 가져가야 된다니까. 이건 피 흐르는 걸 멈춘다고? 이거 하나 버리자 그래도. 아, 가방이 너무 적어. 이러면 미나를 치료할 도구를 얻었습니다. 쓸만한 건 보이지 않는다. 오오오! 오, 밑에 귀신. 이사장실 카드키를 얻었어요. 페이지 한 장 얻었다. 숨는다. 약간 이 뒤에 커튼 뒤에 한번, 아예 커튼 한번 좀 절쳐. 아, 이 커튼 되게 궁금한데? 일단 나가죠. 그럼 일단 쉐이드한테 가죠. 아유, 아유. 아, 저장해야 되나? 이걸 가져왔어. 사혼적 윗관이군. 맞군. 나에게 넘겨. 그래 그래. 이걸 넘기고 몸통을 데리고 와서 탈출하는 게야. 갈기갈기 찢어버리진 않을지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 별다른 위해를 가하진 않았다. 얌전히 죽어라. 요상한 놈이군. 하수인? 네가 가진 걸 찾으러 오겠어. 저한테 뭔가 있나봐요. 약간 저를 보호해주는 그런 게 있나봐요. 페이지 한 장을 얻었다. 500원 한짜리 하나를 찾았다. 쓸만한 건 보이지 않는다. 페이지 한 장을 얻었다. 음악 선생님이신 노선율 선생님의 메모야. 신관 음악실에서 옮겨진 악기들임. 고장나기 쉬운 민감한 악기들이니 취급주의. 매우 비싼 것들임. 변상하기 싫으면 소중히 운반할 것. 신관문 패스워드는 793989. 793989 샵.
자, 신관 비밀번호 얻었어요. 근데 이제 일단 신관 가기 전에 그 미나에게 미나를 좀 치료해주고, 그 다음에는 마 선생님의 교실로 가서 컴퓨터를 해킹해가지고 그 선배를 도와주죠. 딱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내려가. <laughs> 뛰어. 여기죠. 선도상담실. 여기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겠네. 계몽시킨 다음 어쩌고저쩌고 막 고쳐줘야지. 명길이라는 학생이 주기적으로 괴롭힘. 다 선생님도 알고 있네. 그러니까 결국 다 알면서 실행을 하지 않네. 선도부 학생들에게 주는 배지. 페이지 한 장을 얻었다. 결국 양아치들이 선도부가 돼가지고 고쳐지는 게 없네요, 학교가. 마 선생님의 컴퓨터다. 제 비밀번호가 걸려있네. 아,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마 선생님의 비밀번호 컴퓨터실에 또 있나 보다 또. 일단은 미나부터 지금 뭐 아파하니까 카페테리아 가고 후관. 미나가 1학년 C반에 있죠. 가까워요. 여기서 잠깐 숨을 고르고 내려가. 그다음에 바로 들어가. 두 번 내려가. 하나 내려가고 하나 내려가고. 와, 계단 내려갈 때도 스태미나 다네. 와, 진짜. 구급상자 사용해야지. 왜 사용 안 한다고 왜 있지? 사용해야지. 이걸 발견했어. 이걸 한번 치료해보자. 이제 멎는 것 같아. 피가 멈춘 것 같아. 움직일 수 있겠어. 고마워. 네가 최고야. 친구잖아. 당연한 일을 했어. 넌 친구 이상의 친구야. 무리하지 마. 붕대 하나 감당 바로 낫는 게 아니야. 난 자요? 어? 뭐 죽은 귀신이었어? 성불했네? 야, 뭔가 보상은 주고 가야지.
먹고 쬐네? 아, 구급상자 날렸네. 아, 구급상자 좋은 건데. 아, 딱 봐도 좋은 건데. 아, 3층이 저기는 막혔고 공부방이 저기 막혔어요. 저기 가려면은 일단 3학년 B반 가서 웜홀을 타죠. 그게 가장 가깝겠네. 3학년 B반에서 웜홀을 타고 그렇게 가는 게 빠른 길이네. 쇼컷을 이용해야죠. 이사장실. 이사장실에도 물음표가 있는 거 보면은 페이지 한 장. 무슨 메모? 지구가 돈으로 전부 돈 또 골랐네. 돈을 아주 좋아하시네. 제임스 못. 제임스 못. 외국인이네. 넌 어디에 서 있는가? 두 개의 버튼인데 붉은 별, 푸른 원. 붉은 별, 푸른 원? 붉은 별, 붉은 별, 푸른 원? <clears throat> 원보다는 그래도 별이죠. 별다른 건데? 불타는 구름 그림. 노란 초승달. 노란 초승달? 열쇠죠. 위아래? 위. 뭐야? 뭐야? 뭔가 그게 있나봐요. 뭔가 정해진 답이 있나봐요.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날리자 그냥. 아, 이상, 아, 씨. 근데 여기 물음표가 뜬 거 보면 뭔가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럴 때는 노트죠.
<clears throat> 숨겨진 명령? 약간 나올 만한 게 제목만 봐도 이런 거 좀 감이 오거든요? 제목만 봐도 신관은 전기잠금 1345 엔터 신관? 아, 아직 못 구한 종인가? 3층에 오래된 창고 녹슨 리코더 본관 건물 안 3층 오래된 창고 본관 건물 안 오래된 창고 3층 3학년 A, B, C, D, E 중에 하나인가? 아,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지? 일단 여기 무시하죠. 일단 그냥 올라가서 원래 지금 그냥 바로 신관으로 가도 되긴 해요, 지금. 아, 못 올라가네. 잠겨서 열리지 않고. 그러면은 공부방도 저거, 아, 오, 씨, 이쪽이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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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와, 아슬아슬했다. 와, 깜짝이야. 와, 그쪽에서 왜? 아, 다 또, 이런, 또 없잖아. 이거 하나 얻었는데, 아. 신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마 저 공부방 가는 길이 막혀있어요. 중간 계단 올라가도 공부방 1쪽이 막혀가지고 못 가요. 지금은 아예 못 가는 것 같으니까 아마 신관에 어떤 건물로 가면은 웜홀이 있어가지고 컴퓨터실이나 공부방으로 가는 웜홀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니까 일단은 한 신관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구두 소리 안 들리니까 나가고 신관으로 바로 갑시다. 신관으로. 뛰지는 말고 근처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게 자동으로 그래도 해주네. 외울 필요가 없네.